태림아 안 추워?
어제보다 낫네.
나왔다.
나는 왜 갖고 왔어?
아빠.
어휴.
라부부야, 라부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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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귀여워. 라부부. 라부부.
서준이가 너무 귀엽나 봐, 태림이는.
라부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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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부부.
이렇게 움직이네. 일로 와야지. 얘가 이렇게 가. 그래서 얘가 이렇게 쭉 먹는 거야. 그 얘는 이렇게. 어? 우와, 서준 잘한다.
<laughs> 무서워.
오, 여기 봐봐.
저거 저게 뭐야?
엄마 프랑스에서 해봤어. 돈.
Donation candle 기부 2달러.
아까 그거 해봐. 두바 두바? 어? 라두 라두?
라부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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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부부.
귀여운 척 해봐. 태림이 귀여운 척 해봐.
라부부.
예쁜 척 해봐. 아, 예뻐.
그지?
그냥.
해마 볼까? 해마. 해마.
누가 산 거야?
그거 저기 메뚜기, 여기 나비.
앞문이 세 개야.
아니야, 아니야. 진하게 잘 해봐.
오, 된다, 된다. 해봐. 오, 여기 잘 돼, 여기 잘 돼.
잘 되네. 그치, 태림아?
여기, 여기, 여기.
봐봐, 보여줘. 오, 되게 멋진데?
어떻게 했어요?
응.
아, 많이 하는.
오.
누나 내가 된다고 했지.
안 나. 그렇게 해. 좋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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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밀어줘, 밀어줘. 밀어줘. 오, 밀어줘. 오. 와, 와, 와. 성공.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안 돼. <laughs> 가자. 성공, 성공, 성공. 나? 아, 진짜? 이거 배를 이렇게.
해봐, 문어 어떻게 해?
고래, 고래. 뱀도 지나가던데, 뱀. 어, 뱀, 뱀, 뱀. 태미 옆에. 태미 뱀.
<laughs>
<laughs> 뭐야?
빵, 빵, 빵.
빵? 이거 봐봐. 오, 이거 왜? 태마 일로 와봐. 왜? 우와, 밟아.
어때, 신기해?
가서 딴 것도 볼래.
어.
우와, 애기들이네.
느낌이 이상해. 딱딱해. 그냥
Well, they're different creatures, like cats and dogs.
Oh my gosh, what's that?
From
도깨비 방망이.
금이네.
Green to start.
맞아. 가서 좀 쉬어야겠다. 지금 너무 힘들어.
강아지다.
춤춰봐. 하나, 둘.
오늘 일어난 시간 몇 시지?
7시.
7시다.
그거 뭐야?
7시.
응.
잠자는 시.
네가 이따 정해.
좀 다른 거 그려야지.
응.
아, 괜찮아. 네 편한 대로 그리는 거야.
저기 앉을래. 저기 앉을래. 저기 앉을래. 나는 좋아. 그럼 나 이렇게 놀래.
누나 또 놀아봐.
누나. 놀아줘?
<laughs> 아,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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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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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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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쏴. 멀리, 멀리, 멀리 쏴.
엄마, 우리 버스 타고 갈 거야?
걸어갈 거야.
걸어갈 거야? 아, 왜?
여기다, 여기. 좀만 가면 저기다.
할래.
우와, 이거 뱀.
From your birthday twin.
누나야 똑같은 거.
엄마 옆으로 가.
누나야 똑같은. 분홍색 어딨어, 저기. 아니, 여기에서 동물을 어떤 걸 할지.
아빠 이거 찾은 것 같아. 이거 저거 저기 아니야? 저기?
서준이도 그림 그려봐.
아, 이거 예쁘게 있어. 인형이야. 근데 내가 좀 다르게 그려서 몸을.
약간 캐릭터 같아.
어, 맞아. 한번 맞춰봐.
근데 계절이 귀엽게. 서준이 잘했어.
말했어.
이거 어떤 거야? 얘기해봐. 이거 무슨 언어야? 나는 그림을 그렸다.
여기에 써져 있잖아.
그거
그러니까 왜 말해?
영어로도 돼 있고, 중국어도 돼 있고, 일본어도 돼 있고, 인도,
이건 무슨 어였지? 이거.
그거? 아랍어.
아랍어였지.
응. 밑에가 태국어.
이건 마라티어라고 써놨어.
응. 스페인어, 독일어,
영어.
영어. 서준이는?
선생님 사랑해요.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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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참 보고 싶어. 선생님, 사랑해요. 선생님, 고마워요. 선생님, 응, 저한테 형아도 안 해요. 뛰어다니면서 갖다 주자. 엄마 여기 달 비어서 이렇게 놀고 있는 거야. 엄마 나는 엄마 개미가 파이지로 잡아먹히고 있다.
아, 진짜?
얜 파이지로 근데
비 맞았어?
<laughs> 맛있어?
맛있다.
뭐가 들었어? 응?
힘이랑 그 계란이랑 그 소스.
응.
아, 공부하는 사람 봐봐. 응? 태임아, 서준아, 저렇게 공부해야 돼. 여기는 호주 주립도서관이야.
근데 더 하여 있나? 사람이나? 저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아, 그거 있잖아. 그 매운맛.
어.